네, 오늘은 저희가 공동서신, 이제 그 신약의 거의 마지막 부분에 다 왔습니다. 다음 주면은 이제 그 계시록 그리고 요한 공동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이제 그 이제 신약이 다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동서신인데 전에 좀 안내 드렸던 것처럼 예, 오늘은 제가 미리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과 좀 공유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지난주까지는 바울의 이제 선교 여행에 따른, 그리고 바울의 여정에 따른, 어, 그 서신서들을 함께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이제 고-, 바울이 쓰지 않았던 편지들, 즉 공동서신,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서, 유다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편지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당시의 정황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당시에 히브리서가 쓰여질 당시의 정황이 어떠했는가? 아, 일 세기 말 정도예요. 일 세기 말인데 이때는, 어, 굉장히 많은 박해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가 있었어요. 그리고, 어, 유대인들에 의해 받는 신앙의 그 어려움, 이런 박해는 매우 심했습니다. 더군다나 바울이 그 편지에서 말하듯이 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유대인들이 이 동족이었던 유대주의자, 아, 유대주의적 그리스도인들, 즉 Jewish Christianity를 굉장히 박해하고 끝까지 물고 늘어집니다. 상당수의 유대인들이 기독교인이 되는 것에 두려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를 믿는다는 자체가 굉장히 큰 박해를, 아, 이제 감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 그런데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면 그 두려움, 이 박해에 관한 두려움뿐만 아니라 아, 이들이 유대인에서, 어, 이제 유대주의적 크리스천들이죠. 유대 크리스천들, 즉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이렇게 변화되기가 어려웠던 또 한 가지 이유가 뭐냐면 바로 여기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성경과 교리의 혼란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유대인과 기독교인의 간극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교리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아, 이게 정말 이게 맞는 거냐, 이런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알게 된 히브리서의 기자는, 저자는 이 문제를 보다 좀 더, 어, 명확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이 목적, 기록 목적 두 가지가 성경에 나오는데 첫 번째는 뭡니까? 고난받는 유대인 개종자들의 흔들리는 신앙을 바로잡기 위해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을 변증하여 기독교의 우월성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어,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즉 아, 개종을 하게 되면 고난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고난이 끝이 아니라 고난 너머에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 약속된 그 아버지의 나라가 있다. 이걸 알려주기 위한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예수님이 정말 우리가 그동안 기다리던 메시아다라고 한 것을, 즉 유대, 유대교보다도 훨씬 더 나은 종교가 기독교다라고 하는 기독교의 우월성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서 기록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히브리서는 언제 기록되었는가, 그리고 누가 기록했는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걸 좀 알면 언제쯤 기록되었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 이게 정확하게 남겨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 보통 학자들은 의견이 이렇게 분분한데, 뭐 바울이 썼다, 또는 바나바가 썼다, 아볼로가 썼다, 브리스길라가 썼다, 뭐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지만 어떤 것도 확인할 수는 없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게, 아니 그러면 그렇게 그냥 기록하면 되지, 이름 내가 누가 썼다 얘기하면 되지, 왜 굳이 이름을 이렇게 언-, 다른 편지들처럼 언급하고 있지 않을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 공개학, 그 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뭐 예를 들면은 아랍권이나 아니면은 어려운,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밝히기 어려운 지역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은요, 뭐 예를 들면 댓글을 봐도 뭐 이런 식으로 써놔요. 이렇게 써놓습니다. 이게 뭐냐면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 내가 크리스찬이다 또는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다라는 걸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쓰면 아멘 이런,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드러내놓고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이렇게 박해와 또 순교와 여러 가지 극심한 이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 굳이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예수가 누구다, 그리고, 어, 기독교가 무엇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쓴 책이 히브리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브리서의 특징은 어떤 것이 있고 강조점은 무엇이 있는가? 자, 히브리서는요, 어, 이 제가 여기 논문이라고 써놨는데요. 이 마치 하나의 박사학위 논문을 쓰듯이 논증하는 방식으로 글을 전개해 나가고 있어요. 즉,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를 들면은, 어, 당시에 그, 그 유대인들 사이에서 만연했던 것이 천사 숭배인데 그 천사보다 뛰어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모세, 유대인들이 그토록 존경했던 모세보다도 뛰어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그들이 그토록, 어, 저기 바랬던 선지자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것들을 또 제사장보다 뛰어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것들을 성경에서 예수님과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을 계속해서 비교하면서 예수님의 우월성을 주장하면서 이게 맞다, 이런 논지를 펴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히브리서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자에 대한 언급이 없고요. 두 번째로는 구약 인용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유대주의적 성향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해놨는데, 자, 그럼 우리 이제 신학을 공부, 신약을 공부했으니까 여기서 나와야 돼요. 구약 인용이 많다 하면 어떤 복음서가 떠올라요? 마태복음서가 떠오르죠. 그리고 제가 제일 첫 시간인가 두 번째 시간에 강의했던 것처럼 이 마태복음은 어디에서 기록됐어요? 유대 공동체에서 기록되었다. 팔레스틴계라고 하는 유대 공동체에서 기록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 히브리서 역시 어, 이쪽 부류에서 기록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 당연히 유대교적인 성향이 강할 수밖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들은 결국에는 유대인들에게 어, 그들이 알고 있던 율법이라든지 그리고 그들이 알고 있던 메시아, 천사 숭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진짜 그리스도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쓴 편지이기 때문에 거꾸로 역추적하면 결국 이 편지를 읽어야 했던 사람들이 어떤 환경에 놓여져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종말론적 대제사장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에게 한 대제사장이 있으니 우리 모두는 제사장이지만 우리 모두의 대제사장 한 분이 계시다. 그거를 히브리서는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믿음에 대해서 정의해요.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하면서 믿음장이 나오고, 그리고 그러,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당시에 굉장히 많은 박해가 있었다고 그랬죠. 박해를 받으면 순교합니다. 그러니까 박해와 순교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믿음이 이런 박해와 순교를 뛰어넘는 아주 훌륭한 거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줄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에 대해서 쭉쭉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두 번째 회개의 불가능성을 언급해요. 한번 회개했으면 됐지, 그 다음 회개하는 것은 이거는 문제, 이거는 문제가 좀 있다. 이거는 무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다시 기독교로 개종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박해가 오고 순, 어, 핍박이 오니까 그 가운데 어떻게 하냐면 배교가 일어나죠. 그래서 이 배교가 우리는 뭐 믿음을 한번 배신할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이 당시 사람들에게 배교는요, 모든 사람의 죽음을 의미해요. 즉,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열 명이 한 공동체인데 이 중에 한 명이 예수를 믿었다가 배교했어요.
이때 배교하면 어떻게 돼요? 이 멤버를 다 불어야 되는 거예요. 이, 같이 예배드렸던 사람이 누구고 이 사람은 누구고 누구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들 다 죽어요. 다 순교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배교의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였던 공동체가 이때 공동체인 거죠. 그러니까 두 번 회개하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히브리서는 어떤 강조점을 가지고 있냐면, 사실 이제 유대인들이 굉장히 의아해했던 게 이런 거였어요. 기독교에는 말이에요. 어, 예배가 없어요. 그리고 제사도 없고 율법도 없어요. 제사장도 없어요. 뭐 이렇게 쭉 이 얘기를 한 거죠. 뭐 화려한 예전도 없고 그렇다고 뭐 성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많은 유대인들에 비해서 이 기독교인들은 눈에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더군다나 그 공동체를 이루고 있던 사람들은 막 노예들도 있었죠. 이방인도 있었죠. 과부들도 있었죠. 고아들도 있었죠. 율법에서 부정하다고 하는 모든 부류의 사람들이 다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기독교가 말하는 믿음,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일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게 믿음이 흔들리는 그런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서가 아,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해 준 거죠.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지만 사실은 다 가졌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제가 써놨는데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것을 다 가졌다. 왜냐하면 만유의 주님 되시고 모든 것 되신 예수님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가졌다라고 이야기하는 성경책이 히브리서. 그래서 배교와 핍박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가운데 굉장히 믿음을 격려하고 이렇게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끌었던 성경책이 히브리서입니다. 자, 야고보서는 어, 어떤 특정 교회에 보내진 편지가 아니라 회람서신입니다. 돌려가면서 읽었다는 거예요. 누가 돌려가면서 읽었는가? 유대적 성향이 강한 팔레스틴계 기독교 공동체에서 기록했다라는 말은 유대인들 사이에서 돌려가면서 읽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에, 왜, 어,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마태복음을 기록한 공동체와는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그래서 학자들은요, 아마도 야고보서를 기록한 공동체에서 어, 또한 마태복음을 기록하지 않았을까? 결국 같은 공동체에서 기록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어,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록된 성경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야고보서는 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호불호가 갈리는 책인데 왜 호불호가 갈리냐면 행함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행함. 그래서 마틴 루터 같은 경우는 종교개혁자였죠. 마틴 루터 같은 경우는 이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서신이다라고까지 부를 정도로, 그것도 이해가 되는 게 마틴 루터가 살아갈 당시는 이 중세 카톨릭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행함으로 행위구원을 얘기했거든요. 즉 천국에 가려면 돈 많이 내라 이거 얘기한 거예요. 면죄부 판매하고. 그러다 보니까 마틴 루터가 로마서를 읽다가 깨달은 게 뭐예요? 믿음은 구원, 행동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예, 이 구원이라는 거는 결국 믿음에 의해서 되는 거지 행동을 통해서 되는 게 아니다. 이거를 로마서를 통해서 확증을 해요. 그래서 마틴 루터는 당연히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게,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 칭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신칭의를 이야기하면서 결국 이신칭의에 반대되는 행함을 강조하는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왜 일 세기에 야고보 사도는 이 야고보서를 기록할 때 행함이 없는 영혼은 죽은 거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행함을 강조했을까? 여기에도 우리가 시대적 배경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예수님을 믿고 나서 바울이 아, 이렇게 선교여행을 다니면서 강조했던 게 뭐냐면 믿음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 믿음이면 다 장땡이구나. 예수 믿으면 끝나는구나. 뭐 행동은 어떻게 살고 삶은 어떻게 살아도 믿으면 장땡이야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행동 없는 어, 입술로만, 그러니까 오늘날이랑 똑같죠. 말로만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본 야고보 사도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게 아니고 진짜 믿음은 행함으로 드러난다라고 강조했던 책이 바로 야고보서입니다. 자, 그래서 야고보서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유대적 성향이 강하죠. 그리고 행위 없는 믿음에 대한 비판을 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 행해야 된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형제가 굶어 죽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어, 맨날 믿음 얘기하고 뭐 사랑해라 얘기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냐. 가서 밥부터 먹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외경 영향을 받고 있다. 자, 여러분들이 신약 공부할 때 꼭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외경이라는 말이 나오면은요, 이건 무조건 유대인들과 관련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주로 봤던 경전 중에 하나가 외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에 의해서 기록된 성경책은 당연히 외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한국인이, 제가 예를 들어서 한국 신학을 이야기하다 보면 저희 한국 사회에 영향을 많이 준 게 유교죠. 그리고 샤머니즘입니다. 당연히 제 안에는 이런 색깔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드러나겠죠. 어려서부터 배워왔으니까요. 그죠? 또 불교. 동양권에 있다 보면은 이런 영향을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한국의 목회자들이 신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런 게 나도 모르게 스물스물 배어져 나오죠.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기록한 성경책에는 당연히 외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울의 이신칭의 복음과의 긴장관계. 아까 말씀드렸죠. 당연히 믿음으로 구원받냐, 행함으로 구원받냐, 이걸 가지고 초대교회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았겠어요? 바울은 이걸 강조하는데 야고보사도는 이걸 강조한다. 또 구원과 심판관 등에서 당연히 헷갈릴 수밖에 없지만 야고보서는 오십사 개의 명령형 동사를 쓰면서 행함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야고보서의 내용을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죠. 인사말, 인사말 제가 다 맺는 말 다 날린다면 뭘 얘기합니까? 시험받음, 경건, 믿음과 행위, 혀, 다툼, 부자들에 대한 경고, 능력 있는 경우. 결국 다 뭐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행해지는 삶의 모습들, 이걸 가지고 이제, 어, 쓴 편지가 야고보서입니다. 그럼 우린 질문을 던져요. 행함과 믿음 중에 어느 것이 더 중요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자, 그럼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행함이 먼저입니까? 믿음이 먼저입니까? 아, 이런 질문을 던지면 사실 답 선뜻 못합니다. 아, 우리는 당연히 구원에 있어서 믿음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오늘날 한국 기독교는 행함을 잃어버렸죠. 그래서 다시 행함이 강조되고 있는 추세에 있는데, 그런데 과연 어느 게 더 중요하냐? 이런 질문에 서면 사실 다 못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 자체가 이게, 이게 모순이에요. 이런 질문은 말이 안 돼요. 어느 게 더 중요해요? 둘 다 중요하죠. 그죠? 자, 형식이냐 본질이냐, 어느 게 더 중요합니까? 형식도 중요해요. 본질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에. 그런데 본질 없는 형식은 알맹이 없는, 에, 단팥빵 없는, 아니 저기 뭐죠? 저기 그 팥 없는 붕어빵이랑 똑같은 거예요. 밋밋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수님도 그러시거든요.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해야 하리라. 둘 다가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야고보서를, 어, 읽으면서 행함을 뽑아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로마서를 읽으면서 믿음, 이신칭의를 뽑아서 둘을 비교합니다. 자, 그런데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바울은 믿음만을 강조했고 야고보는, 어, 행함만을 강조했는가? 자, 제가 한 구절 읽어드릴 테니까 이게 어느 구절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다. 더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행하는 믿음이다. 누가 얘기했을까요? 바울이 한 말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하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바울도요, 바울 서신의 끝에 보면 믿음을 이야기하다 항상 to-do list로 끝나요. 뭐뭐 해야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행해야 된다. 맞죠? 야고보도 이 행함을 이야기할 때 기저에 깔고 있는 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믿음이라고요. 그러니까 뭐예요? 행함과 믿음은 동전의 앞뒷면이지 어느 게 더 중요하다, 우선순위를 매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가 더 먼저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예요?
공의가 있으니까 그 공의의 표현이 사랑이고 사랑이 근거된 공의가 하나님의 공의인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가 어느 게 우선순위냐? 이 시험에 빠지지 마십시오. 둘 다 중요하고 둘 다 옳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어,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베드로서는 어, 누가 기록했냐면 실루아노라는 사람이 대필을 합니다. 왜 베드로가 안 쓰고 실루아노가 썼을까? 어떤 사람들은 아람어밖에 몰랐던 베드로가 이런 세련된 헬라어를 잘 몰랐거나 아니면은 어, 이게 기록할 정도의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베드로가 안 쓴 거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 베드로서를 통해서 굉장히 힘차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베드로서가 대필되었지만 그러나 짧도 짧지만 힘이 있는 이유는 베드로가 예수님 옆에서 경험했던 여러 가지 사건들, 특별히 베드로서에 보면 이 변화산 사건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경험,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경험들 속에서 우러나오는 어, 이 진심 어린 권면과 충고, 어, 이런 것들이 당연히 힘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쓴 것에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실루아노가 대필했다는 것에 뭐 그렇게 의견을 다는 어, 학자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베드로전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어, 네로 황제 때 기록이 됩니다. 에이디 육십사 년 칠월 십구일 날 로마의 대화재가 나죠. 근데 이 나쁜 네로가 어떻게 합니까? 이 화재의 원인을 누구한테 돌려요? 기독교인들한테 돌려버려요. 그러니까 모든 비난과 지탄을 누가 받습니까? 크리스찬들이 받는 거죠. 그러니 뭐 이때 한둘 죽은 게 아니에요. 수도 없이 죽었습니다. 예수 믿는 거 이퀄 죽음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했다. 이건 결국 내가 죽습니다. 이거랑 똑같아요. 나의 죽음. 신앙 고백이고 죽음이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가운데 베드로는 어떻게 얘기해요? 이런 고난 가운데에서 성도의 본분을 잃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서를 읽다 보면 굉장히 위안이 되는 게 뭐냐면 처음에 뭐라고 그래요? 본도, 뭐, 뭐, 그 다음에 갑바도기아, 비두니아, 뭐 이런 데 있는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뭐라고 그러냐면 나그네와 같은 너희들, 이런 표현을 해요. 나그네와 같다. 소아시아의 순교의 현장이죠. 흩어져 있다. 힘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 나그네와 같다. 뭐 아무런 가진 것도 없다는 얘기죠. 이런 우리를 하나님이 나중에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찾아보십시오. 베드로전서 일 장에 성도라고 불러줘요.
이해되세요? 세상에 볼 때는 약하고 가진 것 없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를 예수님은 우리를 성도라는 아주 고귀한 직분으로 삼아주셨다. 이게 박해 가운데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할 이유다. 베드로가 일 장에서부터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럼 베드로후서는 어떨 때 기록이 됐냐면 요거보다 한, 한, 한 칠 년, 팔 년 정도 뒤에 기록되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때는 베드로도 이렇게 교회를 딱 보니까 무엇이 많았냐면 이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주로 어, 베드로전서에서는 권면과 위로였다면 베드로후서에는 이단에 대한 경고를 이야기하면서 어, 지식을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얘기합니다. 근데 베드로후서에서 말하는 지식은 어떤 이성적인 지식이 아니라 관계에 근거한 알아, 알아감, 이게 어, 베드로서에서 말하는 지식이라는 단어로 쓰였다는 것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베드로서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 전서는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박해 상황 속에 사는 성도들의 고난과 윤리 문제를 다루는 거예요. 맨날 옆에 있는 같이 신앙 고백했던 사람들이 잡혀가고 죽으니까 그때 우리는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 윤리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베드로전서에는 초대교회 신앙 전승들, 전승 기억하시죠? 예, 이야기가 내려와서 예수님에 대한 것들이 어, 구두로 전해져 내려오는 여러 가지 많은 그 예전이라든지 이야기들, 그게 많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박해를 받고 어려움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 베드로서를 읽으면 제가 아까 위로가 된다 그랬잖아요. 소망의 서신, 희망의 서신이라고 불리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음부사상, 예, 지옥에 내려간 옥에 갇힌 영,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래서 베드로서는 여전히 해석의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성경책입니다. 자, 베드로후서는요, 읽다 보면은 유다서랑 굉장히 비슷해요. 어, 베낀 거 아니야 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비슷하고, 그 다음에 바울 서신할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Delay of Parousia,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아직 안 오시니까 그 재림의 지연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고 있고, 거짓 교사, 이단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고, 종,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림 지연이 나오다 보니까 뭐가 나오겠어요? 당연히 종말 사상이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어, 교회에서 이미 수집되어 해석되고 있는 바울 서신을 언급해요. 성경이라는 이름으로 여러 편지들 뭐 이런 게 언급되는데 이미 이때부터 바울의 편지들이 어, 여러 교회에 읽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사, 역사적 사료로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베드로서의 강조점은 뭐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가지로 강조할 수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위로, 박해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는 그들 가운데 어, 견뎌라, 어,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라, 걱정하지 마라, 우리 주님이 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단들에 대한 어, 경고, 그리고 그런 가르침들을 베드로후서가 또한 전해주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서의 구조를 보면은요, 전서 같은 경우는 산소망, 경건과 고난, 산돌, 그 다음에 국가 고난, 아내 남편 의를 위한 고난, 다 고난이죠. 그리고 종말때, 그죠? 그 다음에 사도적으로 권면이라는 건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인사하고 마칩니다. 자, 베드로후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사말, 맺는말 빼면 믿음의 성장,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고, 재림, 이런 여러 가지 이단들에 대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는 편지가 베드로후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쭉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유다서인데요. 자, 이제 이 유다서는 언제 기록되었고 누가 기록했는가? 예수님의 동생인 유다가 기록했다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죠. 귀신 들렸다고 생각했죠. 근데 그런 유다가 아, 이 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계기로 이제, 어, 변화되어져서 유다서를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유다서가 아, 이게 정경이냐 아니냐 많은 오해를 받는데 그 이, 이 정경성에 의심을 받는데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그 위경 중에 하나인 에녹서가 등장을 해요. 근데 이제 야, 이거 그럼 이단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거 지금 개역개정 성경에는 없죠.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유대인들의 아, 이 위경을 그 인용하거나 또는 이, 그 영향을 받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다. 그죠? 한국인이 유교 사상에 물들어 있듯이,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 당시에는 이미 외경이나 위경이다 이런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유대인들의 생각, 사고 속에 박혀있는 그 들어왔던 이야기들을 가지고 편지를 쓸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 아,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런데 유다가 그럼 왜 위험을, 오늘날의 시각으로 볼 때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위경을 썼는가? 결국에는 영지주의를 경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육체는 악하고 영은 선하다, 뭐 이런 아주 강력한 이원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이분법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던 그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유다가 그런 이제 그 위경의 내용을 가지고 왔다든지 뭐 이런 걸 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다서는 사실 읽다 보면은 어색해요. 천사 얘기 나오고 모세 시체 얘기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한데 이런 영향을 받았다. 이거 한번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유다서의 특징을 보면요. 아무래도 영지주의자들이 이 일 세기 교회에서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그들과 아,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요? 아주 논쟁적이겠죠. 전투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편지가 유다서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 교사들이 와가지고 율법이 필요 없다, 무율법적 생활을 하자라고 하면서 이 당시 교회 지도자들의 권위를 굉장히 업신여기고 어, 교회 지도자들에게 돌아가야 될 존경과 존중을 가로채고 또한 예수님의 어, 을 부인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요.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짓 교사들을 배격하고 그 교회 공동체로 하여금 이 사도적 전승이란 얘기는 어, 사도들에 의해서 내려오는 예수님의 이야기, 정통이에요. 이걸 견지하고 정결한 생활, 깨끗한 생활을 유지할 것을 권면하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 유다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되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가 당연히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외경을 인용한다. 이걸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좀 어색하죠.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의 싸움이 등장하는 편지가 유다서다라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유다서의 구조는요. 한 장이다 보니까 그냥 아까 얘기한 그 내용이 다 나와요. 거짓 교사, 심판, 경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살아라고 하는 권면이 나오고요. 자, 유다서가 강조하는 건 뭐냐면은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건 어, 내가 무언가 노력을 하고 어떤 구도를 통해서 어떤 단계를 거쳐서 믿음이 얻어지는 게 아니고, 믿음은 단번에 주어지는 거다. 믿음을 갖는 데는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고 그분이 내 마음의 문을 열어 젖히면, 여러분 그거 아시죠? 깜깜한 상자, 아주 어두운 상자 안에 빛이 하나도 통하지 않아요. 거기에 조그만 구멍을 핀으로 톡 뚫어 놓으면요, 그 안에 그, 그 작은 구멍을 통해서 빛이 들어와요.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암흑과도 같은 우리 마음에 한번 뚫리기만 하면 믿음이 들어온다. 그 얘기를 유다서가 하고 있는 거예요. 단번에 들어오는 믿음. 그리고 이 믿음이 있어야만 영지주의를 이길 수 있다. 이거를 유다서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저기 뭐죠? 결국에는 유다서에서는 영지주의를 이기는 방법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영지주의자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심판을 피하기 어렵다라고까지 결론을 내는 편지가 유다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공동서신이라고 불리우는 편지들 다섯 권을 했어요. 그 히브리서, 야고보서, 베드로전후서, 유다서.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한 챕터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요한 공동체 이야기인데요. 요한 공동체 이야기는 다음 주에 이제 또 라이브로 줌에서 만나서 같이 하면서 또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함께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